싼타페 장기렌트 특가 안내드립니다. 현대 자동차 싼타페 차량은
5인승, 6인승, 7인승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고급스럽고 넓은 실내 공간과 강력한 powertrain을 자랑합니다. 싼타페 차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유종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가 있고 차량 기본 등급으로는 익스클루시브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 프레스티지 플러스 등급, 캘리그래피 등급이 있습니다. 차량 등급 옵션에 따라 렌탈료가 차이가 있으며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carsolution은 25곳 렌트사를 비교해 고객님께 가장 합리적인 렌트료와 친절함으로 고객님께 보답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더욱 감사드립니다. 싼타페 견적서를 안내드리면
싼타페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초기 비용은 0원, 약정기간은 60개월 계약으로 약정 키로수는 2만 키로 시 월렌탈료 52만 3,490원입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초기 비용은 0원, 약정기간은 60개월 계약으로 약정 키로수는 2만 키로 시 월렌탈료 56만 9,910원입니다. 다른 차종 등급 옵션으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견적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 통해 남겨주시거나 1533-9568번으로 연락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